네, 안녕하세요. 중고차 팩토리의 김 부장입니다. 자, 오늘도 어김없이 가성비? <laughs> 하루 종일 제가 뭐 하고 있는지 아세요, 여러분? 계속 찾아보고 전산 보고 또 보고 또 보고 또 보고 또 보고 그러면서 이제 고객님들이 많이 의뢰해 주시고 많이 찾고 많이 이제 얘기해 주시는 부분들을 위주로 가격 대비 성능 대비 괜찮은 차량들 위주로 찍는 영상 모음입니다. 차량을 보시다가 고객님께서 또 다른 차량들을 원하신다 그럼 저희한테 연락 주세요. 그럼 저희가 차를 계속 많이 찾아서 올려드릴게요. 지금 딱 여기 보여주시면, 그쵸? 네, 요렇게 차가 진짜 실제로 존재한다는 거를 여러분들한테 알려주고 싶었어요. 수많은 매물들 중에서 그래도 저희가 고르고 고르고 고른 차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그 두 가지 부분은 저희가 확실하게 약속을 드릴 수가 있는데, 뭐 당연히 중고차이다 보니까 조금 부족하고 저희가 보내드리는 정보에서 미흡한 부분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런 부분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전화 주시면 됩니다. 위쪽에 전화 상담, 어, 이쪽인가요? 이쪽에 이제 전화를 주시면 저희 담당 딜러분께서 뭐 다시 뭐 타이어 트레이드, 뭐 사이드 미러, 뭐 영상, 사진, 촬영, 뭐 별의별 방법들을 다 동원을 해서 그리고 리프팅까지 전부 다 여러분들이 원하는 서비스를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지금부터 나와 있는 이 영상의 모음은 다 전부 다 쇼컷입니다. 삼 분 이내로 찍을 거니까 미흡한 부분이 있더라도 양해 부탁드릴게요. 자, 오이공디입니다. 뭐 강남의 소나타로 한때는 뭐 불타는 차라는 뭐 이런 여러 가지 얘기가 들렸었던 차인데, 그래도 이제 여러분들 천만 원 초반대 이 차량이 천사백오십에서 천사백만 원에 구입할 수 있는, 그리고 여름 하면은 화이트 컬러 아니겠어요? 그래서 제가 너무너무 화이트 컬러는 좋아해서 이 차를 한번 뽑아봤습니다. 이천십삼 년 일월 달에 등록되어 있는 오이공디 세단입니다. 엔트리죠. 키로수는 십오만 구천 킬로미터를 주행을 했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제가 고른 이유는 바로 미세누유, 누유, 누수, 불량이 없기 때문에 제가 골랐습니다. 자, 실내에 들어왔습니다. 조금 어두우니까 이렇게 켤게요. 여기 일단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썬루프, 모든 차량들은 다 이렇게 썬루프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모드는 이제 스포츠 모드, 컴포트 모드 뭐 이렇게, 그리고 이 전자 기어봉, 요때가 요게 가장 크게 히트를 쳤었던 거죠. 그리고 이제 디아이에스 이제 멀 컨트롤 할 수 있는 시스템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에어컨 아주 잘 나옵니다. 에어컨 요게 이제 좀 많이 해지거든요. 네, 요렇게 해지지 않았네요. 그리고 내비게이션은 이렇게 크게 약간 투디식으로 나와 있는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auto and stop 기능 들어가 있고요. 키로수는 다시 한번 찍으시면 십오만 구천칠백팔십 킬로미터, 그리고 아주 연비가 극강이라는 뭐 디젤입니다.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여기 위쪽으로 해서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이렇게. 그리고 얘는 이쪽 블랙박스랑 하이패스는 여기 위쪽에 이렇게 들어가 있고, 일단 제가 저도 이제 비엠더블유 타고 있는 오너기 때문에 차는 제가 대충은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비엠더블유 참 좋아하는 게 얘가 고장이 잘 안 납니다. <laughs> 고장이 잘 안 나요. 그러니까 몇, 몇 가지 좀 여러 개 있는데 독일 삼 사 중에서는 참 비엠더블유만한 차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스포티한 그리고 fun drive를 즐기고 싶으신 chauffeur drive 분들께서는 요 비엠더블유 흰 색깔 요 천사백짜리 꼭 좀 봐주세요. 네, 다음으로 소개시켜 드릴 차량은요, 바로 best selling car. 항상 저희 영상 찍을 때마다 하나씩 제가 끼는 것 같아요. 바로 그랜저 에이치지 삼백 노블입니다. 삼백이니까 당연히 삼천 씨씨 람다 엔진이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세타투 엔진 아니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이 차량을 제가 골라드린 가장 중요한 부분은 바로 여름에 가장 많이 팔린다는 화이트 컬러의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제가 이 차량을 적극적으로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십이 년식에 지금 십사만 킬로미터 주행을 했고요. 가격은 저희가 구백에서 팔백오십만 원으로 저희가 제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차량에 실내에 딱 들어오면, 아, 일단은 먼저 뭔가 이렇게 전자장비가 쫙 이렇게 있다 보니까 뭐 하나 빠지는 거 없이 다 들어가 있다 보니까 뭔가 이렇게 만족스러운 느낌? <laughs> 이렇게 옵션은 쭈루루룩 해서, 아, 메모리가 하나 빠졌네요. 메모리 빠지고 이 당시에 넣을 수 있는 많은 옵션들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일단 스마트 키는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죠. 자, 일단은 시동 걸리는 느낌 아주 깨끗하고 좋고요. 그리고 이렇게 개방감 있는 파노라마 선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는 앞에 화면이 보이지 않는 다소 아쉬운 점이 있고요. 내비게이션은 지금 현재 이렇게 정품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디오 시스템, 그리고 공조장치, 그리고 공기청정기능, 그리고 여기 보시면 가장 중요한 단이 빠지지 않고 이렇게 열선과 통풍이 각각으로 삼 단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전자 오토파킹, 오토 홀드, 그리고 우리 뒷자리에 타고 있는 우리 가족들을 위한 열려라, 짜잔. <laughs> 이제 뒤쪽에 리어 커튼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차를 딱 타고서 우리 가족들과 가까운 이제 오월 달에 이렇게 여행도 가시고 그런 차량으로 가장 인기 있는 모델 차량입니다. 일단은 그랜저 에이치지 차량은 저희가 워낙에 많이, 어, 판매한 제품이라서 요것도 조기 판매가 될 수 있으니까요. 기회 놓치지 마시고 꼭 좀 보세요.
자, 다음으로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바로 또 가성비하면 삼성차 큐엠 파이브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이천구 년, 어, 이천구 년 유월 달에 등록되어 있는, 어, 가솔린 모델 차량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딱 소리 들어보시면 조용합니다. 디젤보다는 조금 더 소리가 많이 조용하고, 그리고 이제 검정색 모델에 썬루프가 들어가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어, 이 가격대가 지금 현재 삼백구십구만 원입니다. 그래서 삼백만 원대에서 여러분들 오월 달에 캠핑 가시고 낚시 가시고 그리고 짐 실으면서 할 수 있는, 장점은 가솔린이기 때문에 조용하다, 단점은 연비가 안타깝다. <laughs> 네, 이 차량은 지금 아까 전에 외관을 보셨을 때 이렇게 휠이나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좀 색깔을 맞춰서 하신 것 같아요. 블랙 컬러로 좀 많이 맞추신 그런 거고, 일단 여기서부터 보시면은 위쪽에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풀 오토 에어컨 공조장치 시스템 여기 들어가 있고요. 오디오 시스템, 그리고 스마트 키는 이 안쪽으로 해서 키는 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뭐 풋브레이크나 이런 거 아니고요. 이렇게 손으로 하는 핸드브레이크 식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핸들이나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깔끔하게 양호하게, 대시보드나 이런 부분들도 양호하게, 그리고 위쪽에는 블랙박스, 그리고 앞쪽에는 하이패스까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원래 여기에는 수납 공간이 들어가 있었던 자리인데 이거를 이쪽 상단 위쪽에다가 이 시스템, 이 엘이디를 이쪽으로 옮기면서 좀 내가 시간이나 이런 부분들을 볼 수 있게끔 이렇게 또 센스 있게 해놓으신 것이 또 특징입니다. 키로수는 지금 현재 십사만 삼천사백삼십일 킬로미터를 주행을 했고요. 뒷자리도 보시면은 뒷자리도 깔끔하고 양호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일단은 썬루프가 있다라고 하는 게 참 많은 특징인 것 같아요. 삼백만 원대에서 썬루프 있는 차량을 고르는 게 되게 쉽지는 않거든요. 그런데 여러분들께서, 어, 일단은 좀 디젤의 소음을 좀 걱정하시고 가솔린 엔진을 한번 해보시는 분들한테는 이 차량을 추천해드립니다. 그리고 참고로 저희가 지금 다음 차량도 큐엠 파이브를 찍고 지금 방금 전에 에이치지 찍었는데 그 차량 전부 다 지금 막 제시된 차량이기 때문에, 어, 저희가 흔히 말하는 중고차의 최신 매물이다. 그리고 이제 들어온 지 일주일, 삼 일도 안 된 차량이고, 아까 에이치지는 오늘 막 들어온 차량이기 때문에 그 부분은 또 하나의 구매 포인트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다음으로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짜잔, 은색깔 큐엠 파이브입니다. 아까랑 다르게 이 아이는 디젤 모델 차량입니다. 이천팔 년 십오만 킬로미터 주행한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가 있고 내비 후방 카메라, 그리고 블랙박스까지 들어가 있는 십오만 킬로미터 디젤 차량입니다. 자, 일단 외관 먼저 한번 보고 설명 다시 드리겠습니다.
네, 실내에 들어오면 이렇게 아까랑 똑같이 스마트 키는 이쪽 안쪽에서 이렇게 버튼 스타트 키로 들어가 있고, 그리고 오디오 시스템, 그리고 풀 오토 에어컨이 들어가 있습니다. 다음에 이렇게 후방 카메라. 제가 지금 이렇게 해드리는 이유는 여러분들께서 직접 오시기 전에 미리 저희가 한번 체크를 하는 부분들만 하니까, 아, 맵이네요. 맵이 쓰리디, 쓰리디 맵이 들어가 있고, 어, 저희가 여러분들 그 아무래도 영상을 통해서 이렇게 선루프가 잘 열리는지, 선루프가 잘 닫히는지, 시동이 잘 걸리는지 이런 부분들을 꼭 확인하셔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기본적인 부분들만 저희가 체크하고 넘어가는 쇼컷이라는 거 꼭 기억을 해주세요. 그래서 저희 담당자님들이 항상 여러분들을 위해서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연락만 주시면 저희가 차량 다시 다 찍어서 사진이나 여러 가지 서류들 다 확인해 드릴 테니까 기본적인 부분들 조작 상태만 저희가 확인하고서 넘어갈게요. 자, 키로수는 지금 현재 십오만 삼천구백육십삼 킬로미터 주행을 한 차량입니다. 어, 다행히도 기름은 절반 정도가 남아있기 때문에 일단 출고하실 때 굳이 주유는 하지 않고 나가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에 소개시켜 드릴 차량은요, 라세티 프리미엄 에스엑스 고급형 이천구 년 오월 달에 등록된 십팔만 육천 킬로미터 주행한 휘발유 모델 차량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성능 기록부상, 어, 우측 펜, 어, 도어네요. 도어 하나만 교환되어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외관과 내관 이따 제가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 테니까 여기 외관 먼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아이는 지금 이렇게 스마트 키가 아니라 이렇게 돌려서 하는 타입으로 들어가 있어요. 우리 어르신들은 좀 잘 안 보일 것 같긴 한데 우리 젊으신 분들은 좋아하시겠죠? <laughs> 일단 이 차량의 가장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는 바로 요 투톤 컬러의 요 마감재, 아, 투톤 컬러의 요 가죽 시트입니다. 뒷자리도 한번 보여주시면 이 투톤 컬러가 어, 굉장히 캐러멜 색으로 굉장히 좀 고급스러운 부분들이 있어요. 아, 이 차량의 가격은 저희 차주님께서 백구십구만 원에, 백구십구만 원, 백만 원대, 야, 이백 아니냐? 아, 그렇죠. <laughs> 이백인데 백구십구만 원까지 제가, 어, 이제 삼십일만 원을 깎아서 백구십구만 원에 맞추기로 했습니다. 지금 현재 키로수는요, 십팔만 육천 킬로미터 주행을 했네요. 십팔만 육천 킬로미터가 주행을 했고, 다음에 이쪽 위쪽에 보시면 이렇게 썬루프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백만 원대에서 이게 썬루프가 들어가 있는 게 많지는 않거든요. 사실 이 차가 어, 아쉬운 점이 이제부터 제가 설명을 해드리면 뒤쪽에 이쪽에 썬팅지가 이렇게 조금 벗겨졌어요. 그리고 우리 차주님께서 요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는 출고할 때 예, 다시 달아주신다고 저랑 약속을 했고, 이게, 이게 오래된 내비게이션 같은 경우에 이게 또 먹통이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이게 안 돼가지고 제가 요청을 했더니 그거는 저희가 출고할 때 해드린다 약속을 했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그 다음에 이렇게 열선 들어가 있습니다. 열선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내가 공조장치를 돌리면 이렇게 해서 하는 방향으로 이렇게 나타나 있습니다. 자, 뭐 기능이나 이런 부분들은 일단 준준형 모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뭐 사실 큰 기능과 옵션적인 부분들은 들어가 있지 않지만, 그래도 내가 썬루프는 꼭 필요하다. 그리고 투톤 컬러의 이런 가죽 시트, 그리고 관리하기가 가장 편한 은색깔이라는 점을 참고해 주시고, 가격은 백구십구만 원에 저희가 차량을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다음으로 또 소개시켜 드릴 차량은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프리미엄 세단, 바로 짜자잔 <laughs> 제네시스입니다. 날개가 참 인상적인 우리 산다는 사람들, 뭐 이런 분들은 뭐 제네시스 하나 정도는 뭐 하나 뭐 장만을 하시죠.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G 팔십 삼 점 삼 지디아이 사륜의 프리미엄 럭셔리 가장 많이 찾는 모델 등급 트림 라인이죠. 그리고 아시죠? 제네시스는 사륜을 꼭 껴야 됩니다. 그리고 이천십칠 년 형식의 이천십육 년 구월 달에 등록되어 있는 십오만 킬로미터 주행한 단순 교환 없는 무사고 차량, 그리고 전동 파워 트렁크, 그리고 전동 시트, 정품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는 이 차량의 가격은요? 가격은 여러분들 진짜 놀라시면 깜짝 놀라실걸요? 이천이백만 원입니다. 이천이백만 원이고요. 제 오른쪽에 보이는 이 차량은 제네시스 이큐 구백 오 점 영 지디아이 사륜의 리무진 프레스티지 등급의 이천십팔 년 형식, 이천십칠 년 십일월 달에 등록된 칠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의 가격은 오천팔십만 원입니다. 아, 여러분들 요 차가 두 대가 훨씬 뛰어넘는 차량이 이 차량입니다. 아, 일단은 이 차량은 넘사벽이죠. 뭐, 예, 신차가도 당연히 일억이 훌쩍 넘고요. 우리 회장님들이 타는, 그리고 그 제네시스에서 이큐에서도 가장 귀하다는 흰색 바디, 그렇죠. 화이트 바디를 가지고 있고, 그리고 리무진인 차량입니다. 자, 이 두 개 차량 실내 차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G 팔십 저희가 사륜의 프리미엄 럭셔리. 저는 지금 이 차가 이 정도까지 떨어졌다라는 게 정말 놀라운 것 같아요. 진짜 제가 처음에 이 차가 나왔을 때 사천만 원에 계속 거래가 됐었는데 사천백만 원도 진짜 비싸, 싸다고 그랬었는데 와, 이게 이천만 원 소나타 가격까지 내려왔어요. 자, 일단은 기본적으로 정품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좀 이 널찍한 게 아니라 되게 와이드하게 해서 이게 시안성이 정말 좋아요. 그리고 이렇게 블랙박스, 그리고 하이패스 룸밀러, 블루링크 들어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게 아날로그 시계, 공조장치, 그리고 멀티미디어 시스템, 그리고 여기 무선 충전 기능 할 수 있는 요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일단 여기 파킹 브레이크, 그 다음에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그리고 양 어, 열선 통풍, 그리고 heating handle, 디아이에스 기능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그 다음에 이렇게 보게 되면, 이렇게 보시면 전방 카메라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스마트 키, 그리고 얘는 smart cruise control 기능은 들어가 있진 않고 그냥 일반 cruise control 기능 라인까지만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요. 그리고 여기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paddle shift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메모리 시트 기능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네, 뒷자리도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뒷자리도 거의 사용감 없이 엄청 깨끗합니다. 진짜 여러분들 이게 이천만 원대까지 떨어졌으면 진짜 이거 무조건 구매각 아니겠습니까? 하, 구매각입니다. 그리고 얘가 그렇죠, 렉시콘 사운드 들어가 있습니다. 렉시콘 사운드가 들어가 있는 요 차량 이천이백만 원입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자, 이큐 구백 리무진입니다. 진짜 이거 여러분들 이게 진짜 차가 전국에도 몇 대 없을 뿐더러 와, 이렇게 닫으면 안 되는데 이거를 압축도가 들어가 있어서 살짝 닫으면 탁 닫힙니다. 그리고 이게 와이드 내비로 엄청 길어요. 엄청 길고, 제가 아까 전에 깜짝 놀랐던 게 뭐냐면 보시겠어요? 이게 내비가 <laughs> 이미 기본적으로 세팅이 되고 아예 around view까지 해서 이게 공간이 남아요. 와, 대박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당연히 기본적으로 열선 통풍, 열선 통풍, 히팅 핸들도 이 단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리어 커튼, 자, 띠용 띠용. <laughs> 자, 그리고 어, 또 중요한 기능 중에 하나죠. Smart cruise control, advanced cruise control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반자율 모드 들어가 있고요. 메모리 시트는 당연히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 렉시콘 사운드까지도 들어가 있는 이 모델입니다. 사실 이 차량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뭘까요? 그렇죠, 바로 뒷자리입니다. ambient도 잘 나올지 모르겠지만 앤디, ambient mood line도 굉장히 깔끔하게 잘 나오고 있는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뒤쪽 한번 보시죠.
자, 여러분, 제가 이렇게 발을 뻗었는데도 이게 안 닿아요. <laughs> 자, 당연히 이제 뒷자리 조석 이거 다 조절 가능하고요. 열선에 통풍 다 기본적으로 다 들어갑니다. 디아이에스 모드까지 다 들어가고, 여기 보시면 이쪽에 무선 충전 기능과 수납 공간도 굉장히 넓게 넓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또 뭐죠? 이쪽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안쪽에도 수납 공간, 수납 공간, 그리고 컵홀더 이렇게 기능까지 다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뒤쪽에 후석 모니터까지 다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쪽 안쪽으로 해서 이렇게 무드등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독서등까지도 들어가 있어서 우리 업무차 의전용으로는 우리 회장님들이 딱 타시기에는 굉장히 좋겠죠. 전에 어떤 분이 이 차를 탔을까요? 뭐 일단은 돈이 있으신 분이 탔겠죠. 뭐 이 정도면요. 일단 화이트에다가 블랙인데 이렇게 보시면 이런 타공이나 이런 부분들이 전부 다 다 이렇게 인체 공학적으로 전부 다 이렇게 섬세하게 편안하게 푹신푹신하게 정말 오랜 장거리를 다닌다 하더라도 편안하게 갈 수 있는 그런 시트, 그리고 이쪽 앞쪽에도 발을 받칠 수 있는 발 받침대도 이렇게 들어가 있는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나중에 성공하면, 아, 저는 근데 리무진 조금 버겁네요. 이 차 꼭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이큐 구백 삼 점 팔 지디아이. 이것도 당연히 사륜입니다. 사륜의 럭셔리, 이천십육 년 구월 달에 등록된 이천십육 년 십사만 칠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어, 제가 이 차량을 딱 보자마자, 예, 당연히 이제 단순경화 없는 무사고 차량인데 너무 깜짝 놀랐어요. 왜일까요? 네, 가격 때문에요. 가격이 이천팔백. 계속 삼천만 원대에서 떨어지지 않던 이 차가 드디어 이천만 원대로 떨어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중고차에서 가장 핵심은 뭐겠습니까? 가격이죠. 가격이 이천만 원대 딱 들어오면 이제부터 여러분들 한번 이큐 구백 한번 타보실 만합니다. 자, 일단 차량 여기 전체적으로 지금 외부에 세워져 있어서 어저께 이제 비가 와서 그런지 조금 이제 외부는 좀 더럽습니다. 저희는 실내 차량으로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에 딱 실내에 들어오게 되면 일단 널찍널찍한 와이드 내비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뒤쪽으로 하게 되면 후방 카메라 이렇게 장치가 되어 있는데 around view는 딱 빠져 있어요. 그 다음에 이쪽에서는 이제 멀티미디어 시스템 버튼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 네, 공조 시스템이 이렇게 크게, 이게 참 우리나라가 이거 정말 잘 만든 것 같아요. 이 공조 시스템, 그 다음에 이제 기어봉, 그리고 오토 홀드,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는 여기서 조절을 합니다. 그리고 디아이에스 기능, 그 다음에 히팅 핸드, 양열선, 양통풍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 기능 뒤에 여기 조금 더 재밌는 드라이브를 위한 요 paddle shift까지도 들어가 있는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에 이쪽에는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 그리고 블랙박스, 그리고 마지막 어, 여기는 기본적으로 이제 메모리 시트는 당연히 기본적으로 들어가죠. 그리고 뒤쪽에 뒷좌석을 한번 봐주세요. 뒷좌석은 우리 가족들을 위한, 그리고 우리 뒤에 소중한 사람들을 위한 공간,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는 차량이니까요. 여러분들께서 이 이천팔백만 원이라는 선 한 번 정도 다시 한번 고민 한번 해보시고 이 차량 한번 구매에 의사가 있으시면 저희 수원에 넘어오셔서 차량 안내 받으시고 실차 확인하신 다음에 천천히 계약 진행하셔도 되니까 오셔서 무료로 전부 다 타보시고 만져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중고차 팩토리 김부장이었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소 짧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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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은 매물들을 소개시켜드리기 위한 어쩔 수 없는 부분이니까요. 저희 대표번호 연락 주시면 저희가 필요한 부분들 더 추가 촬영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